신스브루입니다. 위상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신디사이징에 많이 등장하는 용어가 따로 있고, 녹음에 많이 등장하는 용어가 따로 있고, 마스터링에 많이 등장하는 용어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설명드릴 이 위상이라는 건 음악을 하던 음향을 하던 아니면 저같이 그냥 어중간한 위치에 껴있는 신디사이저 좋아하는 바보들이건 간에 어디에서나 많이 등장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개념은 간단하게 볼 수 있어도 아니면 실제 사용 예시나 사례들이 어떤지 듣고 나서도 이해가 잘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 그런 게 바로 위상입니다. 특히 신디사이징에 있어서는 설명해 주시는 분들조차도 사전적인 개념만 설명하고 넘어가시고 실제로는 어떻게 쓰는지 얼렁뚱땅 넘어가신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위상이라는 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조차도 실제 사용 예시를 들어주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위상 강좌를 듣고 나서도 뭔가 개운하지 않은 기분이 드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저도 그런 어린 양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찌된 게 세럼 강좌 한편하고 이론 설명 한편하고 징검다리처럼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세럼에서 배음 설명하고 나서 다시 이론 설명 시간이 돌아왔죠. 지난번 배음 구조도 사실 이론 설명에 훨씬 가깝긴 했죠. 자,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엔 위상을 설명드릴 겁니다. 위상은 특별히 두 번의 영상에 걸쳐서 설명드릴 겁니다. 처음 영상에서는 다른 강좌에서도 많이 이야기 되었을 법한 사전적인 이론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영상에선 좀 다른 내용이 있을 겁니다. 자, 위상의 사전적인 개념 자체는 정말로 정말로 쉽습니다. 이번 영상에서의 설명은 그저 용어 설명 정도에 지나지 않을 거예요. 다만 단일 파형에서 간단하게 위상을 바꾸는 것만으로는 사운드의 변화가 있지는 않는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파형을 선택하건 간에 파형을 나타내는 모양은 있습니다. 저는 기본 상태인 이 톱니파로 시작하겠고요. 위상은 여기 있는 phase knob를 통해서 조절할 수 있는데 기본값은 왼쪽으로 완전히 돌아가 있는 상태입니다. 톱니파를 연주하면서 위상을 돌려보면 소리의 변화가 없습니다. 정상이냐고요? 정상입니다. 우리가 돌릴 수 있는 이 phase knob는 위상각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위상각이라는 건 우리가 키를 눌렀을 때 파형이 시작하는 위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단위를 보면 0에서 360 degree, 즉 각도를 이야기합니다. 즉 여기가 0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360입니다. 지금 가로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는 당연히 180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90도, 그리고 이쯤은 270도가 될 겁니다. 잠시 상식 얘기를 해보죠. 학창시절의 수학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가시면 삼각함수라는 문과인 저와는 지독히 거리가 멀었던 그런 단어가 있었는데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는 게 무슨 뜻인지는 몰라도 단어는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사인파라고 그동안 얘기했던 그 사인이 바로 이 사인입니다. 제가 직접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잘 설명된 사이트에서 인용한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삼각함수에서 이야기가 나왔던 그 사인이라는 걸 빙글빙글 돌렸을 때 Y축의 위치만을 보다 보면 일정한 진동이 나타나죠. 이 흔들리는 모양이 우리가 봤던 이 사인파입니다. 각도에 따라서 파형의 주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위상의 단위도 각도예요. 문과를 나왔던 저는 수학이 싫었어요. 근데 나이 먹고 사인 얘기할 줄은 저도 몰랐어요. 신디사이저는 여러분을 똑똑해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강좌를 보시는 여러분들의 대부분은 이미 알고 계시거나 눈치채셨을 수 있겠지만 파형의 모양은 실제로 소리가 진동하는 모양을 시각화한 겁니다. 톱니파를 녹음해서 waveform을 잘 관찰해보면 파형이 그대로 녹음됨을 알 수 있습니다. 파형을 확대해보면 무수히 많은 톱니파 모양이 있고 세럼에서는 여기에서 반복되는 특정 부분, 일정한 부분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세럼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oscillator는 파형의 주기를 보여줍니다. 즉 이 전체의 길이는 한 개의 주기, 한 개의 사이클이라고 하고요. 이 세로축은 음량, 즉 진폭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가로축 뒤로는 쭉 시간축이겠죠. 오늘 내용은 이게 끝입니다. 위상의 사전적인 용어 설명이 전부였죠. 신디사이징에서는 위상을 적극적으로 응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다음엔 실제 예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신스브루였습니다.